중등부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네, 예수사랑교회 중등부 하루말씀 하루기도 어, 유월 팔일 어, 수요일 우리 말씀 본문과 우리 기도 제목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구 절 말씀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을 함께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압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이제, 어, 헤롯 그 시 있는 그 궁에 동방의 박사들이, 어, 갔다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그 동방의 박사들이 이야기했지만 헤롯이 있던 그 궁에는 아이가 태어나지 않았죠. 그래서 박사들이 이제 궁을 나오니까, 헤롯이 있는 그 궁을 나오니까 그 별이 이제 그들을 인도하는 거죠. 그래서 아기가 있는 곳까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있는 곳까지, 아기 예수님이 있는 곳까지 이제 그 동방의 박사들을 인도한 거예요. 어, 그래서 그들이 이제 이 별을 보고 이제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어요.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 아이가 태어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그 집에 들어가서 바로 아기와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아기에게 경배하고 마땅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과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그들은 예물을 아기 예수님께 드리고, 그리고 그들은 꿈속에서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습니다. 이것은 이제 헤롯 왕이 예수님을 해칠 목적으로, 어, 아기 예수님, 그러니까 태어난 이스라엘의 그 왕으로 태어난 그 아이가 있다면 나에게도 알려달라는 그 말을 헤롯이 했잖아요. 근데 그 말을 하지 말고 이제, 어, 이제 하지 말라는 그것을 꿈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그것을 듣고 이제 헤롯에게로 가지 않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크게 두 가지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는 바로 동방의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별들을 통해서, 별을 통해서 그 아기 예수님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시고 또 그들이 아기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많은 도전을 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안 느껴지고 또 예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럴 때는 오늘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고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수 있지만, 그럴 때 하나님은 어, 우리에게 여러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계신 것과 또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란 것을 알리시는 분이세요. 오늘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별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알려주셨던 것처럼 오늘 예수님도 동방의 박사들에게 별들을 허락하셔서 예수님이 있는 곳까지 나아가게 하셨죠. 두 번째는 오늘 이 동방의 박사들은 아기께 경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기는 경배를 받기 어렵죠. 아기는 아기예요. 그러나 오늘 이 자연의 어떤 큰 일, 그러니까 그 별이 그 아기께 인도하고 또 그 아기가 그냥 단순한 아이가 아니라 왕으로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 동방의 박사들은 자기가 준비한 예물을 드리고 또 아기께 경배했다는 거예요. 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던 예수, 그 박사들처럼 우리도 사람이 되어주신 그 예수님을 보면서 늘 경배할 수 있는 성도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게 하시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신앙 갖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 그 동방 박사들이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는 그 지시하심을 하나님께 받은 것처럼 오늘 우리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그런 중등부 친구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